삼십 년 뒤에는 어떤 모습일까요?
삼십 년 뒤에도 목소리가 이렇겠죠? 헬륨가스 목소리일 거예요.
이름!
저는 요요미고요. 본명은 박연아입니다.
혈액형은 어떻게 되세요?
에이형이에요.
생년월일은 어떻게 되시죠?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팔 일이에요.
어, 좀 있으면 생일이네요.
어, 그러네?
<laughs> 본인의 성격이 어떤 것 같으세요?
음, 이상하고 쾌활하고 엉뚱하다고 생각해요.
가족관계는 어떻게 되시죠?
엄마, 아빠, 오빠, 남동생, 그리고 저.
형제들이랑 사이는 좋으세요?
현실 남매라고 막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비현실 남매예요. 엄청 서로 잘해줘요. 싸운 적이 없어요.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음. 아, 저는 소주를 또 좋아하는데 예전에는 두 병은 마셨어요. 근데 요즘에는 한 병밖에 못 마셔요.
자신의 술버릇은?
원래 술 안 먹었을 때는 정리를 못 하거든요. 술 먹으면 정리정돈을 기가 막히게 잘해요. 아무리 취해도 메이크업, 제가 렌즈를 끼거든요. 내 눈이 나쁘니까. 근데 그냥 이렇게 빼고, 그리고 메이크업도 다 싹 지우고 자요. 그냥 양치까지 하고 자요.
요요미님의 이상형.
음, 이상형이요? 아, 저 요즘 지창욱 씨가 너무 좋아요.
태어나서 가장 많이 울었던 순간.
어! 그저께 이제 제가 새벽에, 새벽 다섯 시에 깼거든요. 그냥 눈이 떠지더라고요. 어, 이제 다시 자야지 했는데 갑자기 거실에서 우당탕탕 소리가 나는 거예요. 누가 들어오는, 느-, 들어온 느낌이 딱 나는 거예요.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울, 울었거든요. 근데 울으면서 문을 진짜 용기 있게 팍 열었어요. 그랬더니 티비가 벽걸이 티비였는데 벽이 약했나 봐요. 그게 우당탕탕 떨어진 거예요. 그 바닥에 확 쓰러져가지고 거기서 좀 안도의 한숨이 나면서 엄청 울었거든요. 우리 청주 케이비에스 몰카, 귀신 몰카 당했을 때보다 더 울었어요.
좋아하는 노래.
제가 혜은이 선생님 목소리에, 그 맑은 목소리에 충격을 받은 곡이 제삼한강교였는데 요즘에는 뭔가 당신은 모르실 거야가 좀 마음적으로 위로가 되더라고요. 힘들잖아요, 요즘에 다.
요즘에 거울 보면서 드는 생각 있어요?
아, 좀 얼굴이 볼만해졌다. 원래 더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더 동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조금 빠졌나 봐요, 이, 이 살이.
요즘에 스트레스 받는 거는 어떻게 해소하세요?
요즘에 그래서 좀 운동 많이 하고 있어요. 홈트.
삼십 년 뒤에는 어떤 모습일까요?
삼십 년 뒤에도 목소리가 이렇겠죠? 헬륨가스 목소리일 거예요.
요요미님의 매력을 세 가지만 말해주세요.
옛날 팔십 년대 미인상.
와우.
뭐 어느 순간에선 단점일 수도 있지만 장점이 더 많은 약간 빈구미, 아무것도 모르는 거.
네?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게 장, 장점이에요. <laughs> 대화 좀 엉뚱해요.
같이 콜라보레이션 하고 싶은 가수일 때 누가 있을까요?
저 아직 혜은이 선생님도 못 뵀는데 제가 더, 더 열심히 해가지고 큰 사람 됐을 때 그때 꼭 뵀으면 좋겠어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딩가딩가 구독자 여러분들 매일매일 행복한 어, 나날들만 되실 수 있게 요요미도 화이팅 응원해드릴게요. 딩가딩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laughs>